안녕하세요. 꿀물하우스입니다. 저희 오늘 영하 1.7도, 영하 1.7도라서요. 이렇게 테이블이 얼었어요. 테이블도 얼고, 이렇게 바위솔도 얼고, 꽁꽁. 이제는 이제 너무 이게 식상해요. 얼었다는 게. 저희 그 꿀물하우스는 이렇게 얼은 것이 식상할 정도로 이렇게 매일 얼었어요. 요거 백리향도 이렇게 서리가 내려가지고요. 백리향 땅에 있는 게 이렇게 얼었어요. 그리고 저희 용담도 이제 이렇게 덮어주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이거는 보라색 용담이고 요거 흰색 용담인데요. 얘네들도 뭐 이거 덮어주는 것도 이제 의미가 없어요. 안 덮어준 것보다는 나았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근데 이미 덮어줘도 이제 의미가 없어요. 얘네들 이렇게 덮어줘도. 그래도 아직은 햇빛이 안 들어왔으니까 제가 덮어주긴 하는데 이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제 얼어버렸고요. 이런 꽃들도 이렇게 꽁꽁 얼어버렸어요. 오늘 아침에 저기 나리네 뜨락 거기 꽃 보니까 거기 꽃들은 울긋불긋 나리네 뜨락하고 저희하고는 너무 남과 북이 끄트머리예요. 그래서 나리네 뜨락은 꽃도 아직도 국화꽃이 뭐 아주 만개예요, 만개. 아주 이쁘게 피어 있답니다. 저희 바위솔은 아침에는 이래요. 아침에는 이렇게 그냥 그 서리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자, 이렇게 화분 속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있고 땅 속에 여기 있는 것들은 많이 보여줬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보면 저희 이쪽에는 여기 지금 왕겨 이렇게 덮어 씌워준 데는 제가 엊그저께 저기 수선화하고 저거 심어준 거, 수선화하고 튤립 심어준 데는 새로 얻은 거고요. 이거는 제가 기존에 키워줬던 튤립, 내년 봄에 여기에 이제 튤립 밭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아, 저기 아직 칸나, 어떻게 됐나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칸나 캔 거 아직 정리, 아직 안 얼었는데 칸나가 이제 이것도 오늘, 아이고, 아, 이거 보세요. 칸나. 이거 캔 거 아직 정리를 못 했는데 아직은 얼지는 않았어요. 뭐 영하 1도니까 얼지는 않았는데, 와, 이렇게 커요.
이걸 손질을 해서 서리 맞은 고기가, 네, 이거 덮어놨어요. 제가 못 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 지금도 덮어놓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바위솔이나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바위솔 밭. 저희는 겨울에 바위솔밖에 보여드릴 게 없네요. 바위솔이라도 보여드릴 게 있으니까 다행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와, 울긋불긋 이쁘죠? 아, 뭐 이런 것들은 뭐 하엽도 뗄 수도 없고 쪼만 해가지고 이뻐요. 아주 사랑스럽게 이쁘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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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 정말 울긋불긋하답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잉글랜드 칼카리움이고요. 참, 뭐 단풍나무 그 산에 들에 그런 거 못지않게 이뻐요. 자, 아이고. 자, 그래도 얼지 않고 죽는 것만도 다행이에요. 아무리 바위솔이 튼튼하다고 해도, 월동이 잘 된다고 해도 저희 바위솔이 이 홍천에는 이렇게 참 많이 추워요. 저희 여기가 어떤 때는 22도, 23도까지도 올라가고 겨울에는 뭐 18도, 15도 막 이렇거든요. 그럴 때 막 눈비 다 맞고, 겨울에 최고 제가 25도까지도 있었나? 그런데 다 이게 그렇게 있었던 거예요. 여기 꽃잔디에 안, 이거 보세요. 이 꽃잔디에 서리 맞은 거. 이거 다 이대로 살아요. 여기는 처마가 있던 데라 좀 낫고, 여기 꽃잔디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여기 이 화분은 잊어버렸네. 또 그 뭐지? 무슨 꽃이 있었던 자리인데 꽃이 없어지면 잊어버려요. 제가 이거 또 하나 여기다 그냥 심었어요. 있어가지고. 아, 얼었네 꽁꽁. 그래도 얘는 그 뿌리가 깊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여기다 식재해놨어요. 에드워드 워드 볼즈라고 어제 했어요. 어제. 근데 뭐 잘 살 거라고 보고 그냥 했어요. 제가 진작에 있었던 건데, 포트에 있던 건데 그냥 계속 바빠갖고 못 심었는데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그냥 심어줬어요. 있는 거라. 이렇게 했고요. 자, 여기도 이게 여기가 이거는 왕거미줄인데 이렇게 왕거미가 안 되고 그래도 잘 자란 그 거미줄 바위솔보다는 낫고요. 자, 저쪽에도 색깔들이 많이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있답니다. 자, 이렇게 저기엔 또 뭐가 하나 와 있고요. 이거는 뭔지 막 파게 있고요. 자, 이렇게 이거는 부엉이 바위솔. 우리 앞집은 나가려고 우리 여기는 시동을 켜놨다가 나가야 돼요. 이제는 아침에는. 자, 이렇게 있고, 자, 여기 이거 오색 기린초. 오색 기린초가 맞죠? 아, 이거 색깔 좀 보세요. 색깔이 햇빛이 있을 때는 그냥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아주 반짝반짝 빛나서 이쁘고, 오색 기린초도 겨울에 좀 커지는 애인가 봐요. 얘 좀 보세요. 얘 이거 지금 없었던 건데 이렇게 컸어요. 얘네들도 성장을 지금 하는 시기인가 봐요. 희한하죠? 자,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애들도 이렇게 차 나가서 조용하네요. 앞집 차가. 자, 이렇게 바위솔들이 겨울에도 이렇게 크는 애들이 있어요. 작은 애들, 내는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아, 또 얘 멀버리라는 애들. 저 색깔 좀 봐요. 이야, 어떻게 저렇게 색깔이 완전히 뭐 단풍나무 물들듯이 물들어 있어요. 자, 여기는 또 뭐냐면은 초화바짜리인데 제가 저걸 뽑아내고 그냥 딴 거 심을까 바위솔을 심을까 갈등을 해봤는데, 뭐 뽑아내도 초화화가 또 다른 데 많이 저기 뭐야 씨앗 발화가 돼가지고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아, 또 이 봄, 여름, 봄부터 가을까지 초화가 또 굉장히 이뻐요. 그거 생각해서 뽑아내면은 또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겨울이고 해서 그냥 놔두는 거예요. 얼마나 이쁜지 쟤네들이. 아유 참. 저희 또 은천 가문비, 또 뒤에서 보는 은천 가문비.
아, 얘가 또 지금은 좀 약간 초라하죠? 근데 얘 또 봄 되면은 또 아주 뽀송하게 이쁘답니다. 겨울은 다 모든 화초들이 또 초라해요. 근데 포이즈라는 애는 얘는 또 겨울에 성장하나 보네요. 오, 지금 보니까 또 뽀송뽀송 이뻐지는데요. 아, 또 이 바위솔들이 사람을 갖다가 애간장을 태우네. 얘는 또 이렇게, 오우, 쟤 진짜 이쁜데요. 얼마 전까지 저러지 않았는데, 쟤 또 이상하게 지금 커가네. 이렇게 커가는 애들이 다 틀려요. 아, 진짜 신기하죠? 자, 이렇게 또 오늘도 간단하게 보여준다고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멀리서 보니까 저희 그 바위솔들이 뭐 이쁜 건 이쁜데 또 지저분한 건 지저분해 보여요. 그렇지만 얘네들이 사계절이 다 틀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 달라요. 지금 여기 꽃잔디도 이게 노리끼리 하잖아요. 이게 지금 물들어 버렸어요. 얘네들 봄 되면은 이 꽃잔디가 얼마나 또 이쁘게 해요. 분홍색으로 꽃이 피고. 여기 또 한몫 한답니다. 저희 꽃잔디가 여기 겨울에, 저기 봄에 얼마나 이쁜데요. 아, 자, 저희 꿀물하우스 이 꽃잔디 이 내년 봄을 기대하면서 바위솔밭 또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